대한민국 넘버원 주식정보 청개구리투자클럽.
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김프로입니다. 본 영상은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님을 먼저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의견으로 투자 시 단순 참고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종목은 서진시스템입니다. 서진시스템, 올해 사상 최대 실적 달성 전망으로 오늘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었는데요. 예, 동사는 통신장비, 그 다음 휴대폰, 반도체 장비, 함체, 뭐 구조물, 전기구동장치 등 제조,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서진시스템은 파이브지 관련주이면서도 또 반도체 장비에서 반도체 식각, 증착, 장비, 구동장치 등 하고 있습니다. 어, 파이브지에서 이제 뭐 소형 중계기 등의 함체라든지 뭐 기지국 장비 등, 그래서 음, 파이브지로 인해서 파이브지가 시장에서 좀 많이 소외가 되어서 어, 낙폭이 좀 많이, 많이 심했는데, 서진 시스템 같은 경우는 파이브지 관련주이면서도 반도체 쪽으로도 같이 묶여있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그렇게 덜 어, 빠졌어요. 덜 하락했고, 그리고 또 여러 이제 재료가 같이 있기 때문에 오늘 이제 또, 어, 상승도, 음, 또 좋은 상승 흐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선 서진 시스템의 이슈가 되는 게 요 부분 한번 이제 파이브지 관련돼서는 삼성전자가 사월부터 버라이즌 장비 인도를 시작했다는 게 소식이 나왔고, 어, 장비 본격 인도와 함께, 어, 관련, 음, 부품 벤더들의 삼성향, 음, 공급 물량도 대폭 증가할 것으로 지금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이제 벤더들이 삼, 사월부터 가파른 물량 증가가 확인되고 있고요. 이 분기부터는 이십 년부터 이어진 실적 부진에서 벗어나는, 여기에 중요하죠. turnaround, 변곡점이 확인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서진 시스템이에요. 어, 증권사에서도 지금 최근 보고서가 나온 게, 어, 파이브지, 어, 지금 통신장비 이 분기 실적 개선 및 하반기 실적 turnaround가 전, 전반적으로 이제 개선이 된다라고 하면서, 어, 서진 시스템뿐만 아니라 이제 가장 또 이제 크게 많이 오른 거는 이제 에이스테크, 그리고 이제 케이엠더블유 같이 올라가고, 케이엠더블유, 에이스테크 이런 종목도 다 상승하고 있어요. 음, 그리고 이 분기 실적 개선 확인될 경우에는 하반기 전망에 대한 가시성, 그러니까 이제 실적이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실적 반등이 가, 아, 가능한 이런 업체들을 좀 잘 선별해서 접근을 하셔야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서진 시스템을 지금 오늘 분석을 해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십이 년 내년부터는 미국 버라이즌이라든지 캐나다 뭐 텔러스, 인도의 릴라이언스 지오, 뭐 이제 공급 물량이 어, 반영되기 시작하, 어, 시작하고 시작한다면 해외 파이브지 개화와 함께 당초 기대했던 통신 장비 업체들의 실적 성장이 아, 도래가 된다라는 거 또 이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기사 하나 잠깐 보면요. 음, 여기 보시면 연간 사상 최대 실적 달성 기대가 되고 있고, 자, 여기 지금 보시면 통신 장비 사업 부분, 음, 추가 신규 발주가 꾸준하게 이어지는 가운데, 어, 성장세가 더하, 더해지면서 연간, 어, 사상 최대 실적 달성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파이브지 통신 장비 관련된 거고, 반도체 쪽 부분도 좋습니다. 이 서진 시스템은 그래서 재료가 많다, 상승 모멘텀이 많다라는 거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여기 또 보시면은, 어, 여기에, 어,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보면은 매출액은 천삼백사십육억, 육억, 영업이익은 구십이억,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 어, 칠십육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증가했어요. 사상 최고 수준. 어, 매출, 어, 분기 매출 달성했어요. 그래서 지난해 십이월부터 글로벌 코로나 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되면서 경제활동 정상화 국면에 진입하기 시작한 것이 가장 고무적이다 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서진 시스템 관심 종목으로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한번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요. 어, 고점 대비해서 작년 고점 대비해서 굉장히 좀 많이 하락한 상태에서, 어, 지금 서서히 올라가고 있죠. 한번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보고 하락에 저점을 좀 올리고 있고, 쐐기형으로 네, 이백사십일 선을 오늘, 어, 돌파, 강하게 돌파해주면서 매물대를 소화해 가고 있습니다. 여기 매물대 소화해 가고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어, 보시면은 뭐 이십일 선은 돌파해 주었고, 육십일 선과 백이십 선 이러한 이제 밀집된 형태를 돌파해 주었고, 예, 매물대도 지금 이제 앞으로 남은 전고점 요 정도 가격 한 사만 뭐 팔천 원, 음, 또 이제 어, 두 번째 저항은 한 오만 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지금 보여집니다. 주봉상 보더라도 흐름이 좋습니다. 월봉상 또 양봉이고요. 그래서 서진 시스템 한번 눈여겨보시고, 수급을 보시더라도 외국과, 외국인과 기관, 음, 사모펀드 쪽에서 들어왔죠. 오늘 수급의 변곡, 이것도 이제 변곡이 될 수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영상 마치기 전에요. 투자에 아, 도움이, 도움을 원하시는 분들은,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청, 네이버에서 청개구리 투자클럽 검색하셔서 어, 청개구리 음, 투자클럽 홈페이지 오셔서 브이아이피 추천 종목 무료 체험 신청 클릭하시고 성함과 연락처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